영국의 영화감독 제이에이 랭크에게는 아주 특이한 습관이 있었지요. 그는 매일 사무실에 출근할 때 엘리베이터를 절대 이용하지 않고 꼭 계단으로 걸어 올라갔다고 합니다. 아주 천천히 한 걸음씩 계단을 올라가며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이런 습관 때문에 그를 아는 사람들은 그의 사무실이 있는 계단을 기도의 계단이라고 불렀다지요. 처음부터 그가 계단을 올라가며 기도를 드렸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우연히 기도를 드리며 계단을 올라간 날은 일이 잘 진행되기 시작했고, 이 같은 경험을 반복하자 나중에는 퇴근을 할 때도 기도하며 계단을 내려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랭크는 비록 유명한 스타 감독은 아니었지만 은퇴할 때까지 다양한 감독들을 돕는 역할로 업계에서 실력을 인정받는 감독으로 좋은 대우를 받으며 커리어를 마쳤습니다. 기도의 습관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기도하셨던 것이나 바울이 감옥에 갇혔어도 기도하였다는 말씀을 보면은 기도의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무엘 또한 기도를 앞세운 큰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기도 응답으로 태어났고 기도의 어머니 스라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만큼 사무엘은 처음부터 기도의 분위기 속에서 태어나고 성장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등장하면서도 그는 기도를 앞세웠고 평생을 그런 자세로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기도를 쉬는 것은 하나님 앞에 무서운 죄라고 고백할 정도로 그에게 기도는 영적 생명을 유지하기 위하여 중단할 수 없는 호흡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들이 온라인 예배나 가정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성도들이 예배의 사모함이나 간절함이 없다는 말씀을 종종 듣게 됩니다. 여러분, 예배 준비의 기본은 기도입니다.
어려울수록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소통시켜주는 기도 시간 갖기를 권면합니다. 우리 엘에이 사랑의 동산교회에서도 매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한 시간 동안 줌으로 중보기도회를 갖습니다. 전 세계 나라와 민족을 위해, 영적 지도자들과 선교사들을 위해, 또한 우리 교회와 성도들 각 가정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우리의 구원을 위해 내려오신 예수님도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셨습니다. 습관이 인생의 색깔을 만듭니다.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살면 거룩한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기도가 있는 곳 어디에서나 일어납니다. 기도의 한 사람이 됩시다. 샬롬.